그러니까 이 마그네슘이 안 들어가니까 갈증도 안 나고 또
한번 찍어야지.
갈증도 안 나고 물도 안 저기 그 뭐야 화장실도 안 가고 싶고 막 그런 거야. 그래서 뭐가 이상해갖고 물어봤어요. 마그네슘 넣냐 그랬더니 안 넣었대. 그래갖고
10이면은 7개를 갖고 와. 그리고 마그네슘하고 다 갖고 와서 우리 보는 데다. 막.
이제 가지 뭐.
잘 했어요. 원래 또 일을 그랬는데
같이 따로 하세요. 저희 또 일정 끝나고 또 따로
그래서 뭐라 그러면 재활 삼아서 설거지 하라고 그랬더니 설거지 잘
네. 예.
저기 이제 오는 건 자유인데 가는 거는 자유가 아니야. 같이 가야 돼. 점심 먹고 가 그럼.
예,
가지 뭐.
예, 이제 데려가야죠.
가지 뭐.
새우깡 주면 새우깡 먹을까?
요 의자 좀 갖고 가지 뭐.
여기 있잖아.
여기다 두 개 앉지 뭐 여기.
<laughs> 귀여워. 다 어렸을 때 애기들이 다 귀여워. <laughs> 여기 애기들이 다 귀여워. <laughs>
요 의자를 요 앞쪽으로 좀 놔봐.
아가씨 여기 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아니하시며 다만 악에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찬송가 559장 뜬금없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 명령에 따를 때 딱 생각이 그 뭐 저기 그 추모한다고 해서 맨날 칙칙한 것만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네.
559장 우리 오래간만에 예배 드리니까 1절, 2절, 3절 다 하죠.
네.
성무 씨는 다 외웠죠?
559장
애비 없어. 그냥 그런
아니 그냥 1절만 해요.
아니 불러 그냥 불러도 돼요.
시작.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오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머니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강의 조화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빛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우리 둘째 형님이 기도 잠깐 해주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부모님 덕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건강하게 사는 걸 미처 생각지 못하고 철이 없어서 감사함을 못 느끼며 생전에 효도를 못했습니다. 하루하루 지나면서 부모님의 은혜와 또 주님의 은혜를 생각지 못하고 망나니처럼 살아왔습니다. 아버님의 면전에서 다시 한번 용서를 구하고 앞으로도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형제들도 하나 잘 살고 부모님 덕으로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멀리 있는 그 큰형도 목회자로서 잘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 덕분입니다. 저희도 혜림이 아름이 다 가정을 이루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또 셋째도 행복하게 건강히 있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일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성진네도 한 가정을 이루어서 주님의 축복으로서 행복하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습니다. 성문이도 매제도 또 지훈이도 또 석주도 가정을 이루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주님의 덕과 또 부모님의 덕인 줄 알고 있습니다. 또 막내도 홀로지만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면서 나름대로 행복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감사하며 생활하게 하시고 저희가 생전에 섭섭했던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를 하늘에 계셔서 용서하시고 저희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항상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인도하는 우리 매제 장로님 너무 고맙고 이렇게 예배를 주관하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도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생각하면서 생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 모두 행복한 모든 가족들이 되게 다시 한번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우리 이제 성경 말씀 다니엘서 5장 다니엘서 5장 22절에서 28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22절.
다니엘서 5장 22절에서 28절까지 한 목소리로. 성경식 다 찾으셨나?
네, 5장.
5장 안 나올 거야 아마.
다니엘서 5장.
제가 그 벌뜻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났던 게 벌뜻 찬송을 하면서 그 부모님이 주신 그 가정 가운데 그러면 우리가 우리 부모님은 하늘에 계셔서 영화를 누리시지만 우리는 그러면 부모님의 그 사랑을 우리 형제들은 어떻게 계승을 해야 되나 그 생각이 벌떡 나가지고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오히려 왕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높여서 하늘의 지대를 거역하고 그 전 계명을 왕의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동과 철과 목석으로 만든 신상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일을 작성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뜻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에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이 저울에 달려서 부족함이 되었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시대를
이에 벨사살이
제가 28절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은 사실 저희가 우리 아버님이 이북에서 이제 오셨잖아요. 오셨을 때 그 심정이 갑자기 팍 생각이 난 거예요. 생각이 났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 나라가 어떻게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그는 기성세대고 이제 늙어가 그러니까 물러나는 세대고 앞으로 이제 성진이나 우리 저기 질구나 뭐 여러 가지 저기 그 큰형님 댁이나 저희나 또한 그 대구에 있는 형님 댁이나 다 자녀들이 있는데 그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한번 잠깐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이 메네메네 데겔 우르바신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가리켜 바로 세우고자 하시는 그러한 뜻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저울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달았을 때 우리는 어떠한가라는 그 생각으로 잠깐 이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고 또한 우리는 또 우리의 위치에서 우리 후손들에게 또 해야 될 일을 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결국 우리가 후손들에게 넘길 수 있는 것들은 뭐 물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금은동, 뭐 성부 이런 모든 보화가 많다 할지라도 그것은 이 세상에 하나 지나가는 헛것이고 정말 우리가 바라볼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저울에 달았을 때 우리가 바로 서 있는 그 모습이 아닐까. 그리고 우리 여기 다 계신 분들은 다 믿음의 생활을 하시니까 결국은 우리가 가서 우리 부모님들 배웠을 때 우리 부모님들하고 뵙는다는 생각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clears throat> 다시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분명히 가서 하늘나라 가서 우리 부모님 배웠을 때 우리가 이렇게 살았나이다. 우리 주님 앞에 바로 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부모님을 만났을 때 정말로 우리가 세상에서 할 일을 다 하고 최선을 다하고 왔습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삶을 살고 그러면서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뭐 지금까지 우리 살아오신 거 보면은 뭐 정직하고 질서 있고 우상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그다음 무리한 욕심 내지 아니하고 정말 선하게 살아오신 게 저희 가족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그 대대 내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은혜가 평생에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에게 같이 전파되고 가르치고 계승되는 그런 우리 가족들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부족하지만 늘 입에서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가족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잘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뭐 두 달에 한 번 만나든 세 달에 한 번 만나든 어쩔 때는 우리 성진이는 결혼하고 처음 보잖아. 뭐 1년 다 돼야지 뭐 이렇게 만나지만 서로 만나면은 얼굴이 찌푸려지는 그런 가족들이 아니라 반가운 가족들. 만나면 서로 그 기쁨에 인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가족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에 뭐 저보다 연배가 많으시니까 제가 이런 말 드리면 안 되지만 세상에 살아가면서 보면은 우리가 이해관계 속에서는 정말 헛된 부분들이더라고요. 그분들한테 아무리 잘해줘도 결국은 내가 하나님 나라 갔을 때 내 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건 우리 가족들이지, 그 사람들 잠시 와서 30분을 볼까? 아니면 내가 이미 떠났기 때문에 아니 뭐 이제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이라고 안 올 사람들이 대부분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 가족들은 그래도 최소한 와서 얼굴을 보고 갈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가족들에게 서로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고, 그 다음에 가족들 간에 화목하고 뭐 그런 모습들로 우리가 이 세상 살기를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사실 굉장히 주제넘죠. 주제넘고 저는 그렇게 못 사는 것 같지만 우리 형님들은 그렇게 또 가정을 잘 이뤄가시는 걸 보면 늘 본이 되고 아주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그 믿음의 저울로 달아봤을 때 우리의 믿음에 이제 우리의 그 믿음이 그 저울을 그 꽉 넘쳐서 오버로드라고 뜨는 그러한 가족들이 되기를 기도하며 우리 이런 믿음들을 후손들에게 넘겨주는 저희 가족들 됐을 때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두 분께서도 아마 기뻐하시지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같이 은혜를 나눈 것이 혹여 주님의 영광 가리운 부분이 있으면 용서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주시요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존재하시는 그분이신 것을 믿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 것을 믿사옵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귀한 가정들, 귀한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그리고 뭐 마무리 기도는 그러면 또 어떡하죠?
네?
뭐 마무리 기도를 해야 이제 다 끝나.
아니 뭐 하면서
그리고 우리 저기 그 여기서 있다가 뭐 맛있는 거 드시라 뭐 가시는데 그 기대를 우리 조성문 권사가 잔뜩 하고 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여주셔야 돼요.
기대를
<laughs> 아니 아까부터 와서 뭐 먹으라니까 뭐 그거 먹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마
뭘 다.
아유,
그거보다는 제가 오늘 되게 피곤했으니까 저를 먹이려고 그랬을 거예요.
아,
아침부터 어저께 새벽 2시까지 기도 준비하고 그리고 오늘 와서 새벽에 가서 저 교회 청소하고 스트레스 받고 와서 바로 오늘하고 좀
아이고,
아이고,
늦어지긴 했는데
아유, 고생하셨네요.
아이고, 많이 하셨네요.
아이고, 선생님.
아우, 아우, 새벽부터.
네, 잠깐 그러면은 광고는 드렸으니까 뭐 그다음에 그 식사하시면서 아니면 좀 이따 나가서 가족 간에 서로 얘기할 것들은 뭐 거기서 하시는 게 나을까요?
네, 예, 예.
아니면 여기서 하시는 게 나을까요?
아, 식사하면서.
나가야지.
네.
아, 뭐
네, 저요?
애들 뭐 그 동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뭐
거기 식사하면서 하죠.
아니.
식사하면서.
그러면은 잠깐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기도를
네, 네.
네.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당신의 독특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사오니 우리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그 대구에 있는 큰 처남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셨고 그 목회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사역이 날마다 풍성케 하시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혜진이의 그 앞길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우리 둘째 형님과 처남댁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노년을 지나갈 때 하나님 함께하시고 건강이 회복되게 하시며 날마다 건강하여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쁨이 넘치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또한 혜진이의 가정과 아림의 가정 가운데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셨고 그 가정도 믿음으로 바로서게 하여 주셨고 또한 그 자녀들이 하는 그 생업 가운데 주의 도우시는 은혜가 날마다 임하게 하여 주셨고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으로 우리의 자녀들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셋째 처남댁 가정에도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건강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온 육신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 아버지,
또한 하나님 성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셔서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가정에 하나님의 귀한 자녀를 하나님 잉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사오니 하나님이 도우시는 은혜가 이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자녀가 뱃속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하시고 건강한 아이로 순산하여서 하나님의 무럭무럭 잘 자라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이 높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 아멘.
저와 조성문 권사의 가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 이석주 집사 가정과 또 하나님 이지연 집사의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셨고 하나님께서 어린 아이에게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셨고 특별히 하나님의 지훈이의 태의 문을 활짝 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셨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한 경호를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경호가 하나님 아버지 혼자서 살아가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한지 모릅니다.
주,
그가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힘들고 우울하거나 뒤로 물러나 침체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아니하려고 최선을 다하여 앞으로 나아가고 행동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몸을 움직이는 것을 바라볼 때 참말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직접 가서 끝까지 같이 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로서 후원하며 기도로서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아멘.
주님께서 이후에 모든 순간순간마다 시간시간마다 일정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안전하게 늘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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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주기도문 아까 했으니까 안 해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실수.
아이고, 아유. 우리 장로님 위한 사연. 이제 다음에 사연은 우리 저 마무리하셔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미리 얘기를 하셔. 그 다음에 내가 할게.
아니, 우리 저기 그 기도 잘하세요.
네, 맞아. 다른 사람도 있지.
그 위에는 안 찼네 그래도.
이제 아마 예약해놨을 수도 있어.
아니야, 예약. 몸속에서 막 저기가 일어난대 전쟁이. 예. 그래서 이렇게 쿵쿵 어떤 때 깜짝 놀라게 겨드랑이 두 자리. 근데 이제 6개월이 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검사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검사하고 그 다음 주에
아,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죄송해요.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오빠 이거 죽을 줄 알아요?
이거요?
응,
맛있게 드세요.
가만히 있어봐.